그 뭐 어디서 오셨어요? 뭐 그 보니까는 뭐 등치로 보나 생긴 걸로 보나 뭐 남극 분들은 아닌 것 같다, 그죠? <laughs> 아, 그 뭐 저 뭐 맛있는 건 많이 잡쌌어요. 남극에 맛있는 게 많아요. 그 뭐 맛집 빙하가 있는데 뭐 그 물고기가 맛있는 데가 맛있는 게 잡혀. 뭐 그 제가 좀 안내 좀 해드릴까 예? 곤드레 나물 먹으러 오셨어요?
안 건드려 나물 어떡하지? 내가 먹고 있는데.
와 이리 안 보이노? 이상하네.
네가 눈이 다 안 떠져서 그래.
눈이 다 안 쪄졌다고?
아, 카트 들고 올걸. 아, 괜히 또 몇 개 안 살끼라고 그냥 왔다가 아, 이거 손에 발에 이거 지고 가는 진짜. 아, 이것도 사야 된다 참. 아, 카트 어딨노? 아, 카트 근데 왜 지하에는 안 놔두는 거야? 아, 진짜. 카트 좀 주이소.
아, 또 머리에 침 묻었네. 야, 뽀뽀하지 말라고 했다 아이가. 아, 들으라 진짜. 아, 만지지 마라. 아, 손대지 마라, 싫다. 아이, 망할 집사놈. 어머, 내 이상하다. 내 분명히 통닭을 물 때까지는 내 눈이 보였거든. 근데 지금 눈이 안 보여.
네가 그 통닭 물고 있어서 그렇다 애가.
아니, 눈이 안 보인다니까. 통닭이랑 무슨 상관있냐. 엄마, 내 눈이 안 보인다. 이거 와 이라노? 아니, 내 분명히 통닭을 물고 왔거든. 근데 그때부터 눈이 안 보여. 야, 우리 영역에서 나가라.
창섭아.
엄마, 내가 나가라고 했다. 잘했지.
어휴, 뭘 잘해. 엄마가 낯선 거 보면 조심하라고 했지.
아, 왜? 나가라고 했는데 왜? 괜찮나?
고마워.
아, 뭐 그런 거 가지고 가족끼리. 야, 내 집사 건드리지 마라. 어딜 감히 나의 집사를 건드리고 있어. 죽을래?
아, 역시 팬더는 사과를 먹어요. 아, 소화도 잘 되고 변비도 없고 냄새도 나고.
그거 좀 내라 보이소. 아이고 정말 목이 아파 죽겠네.
아, 미안.
아, TV 보다가 목 부사지겠어. 나다. 내 머리 만지지 마라. 야, 내가 얼마나 무서운 줄 아나?
추루 먹을래?
네? 저저. 아이, 헤이, 그만하자 그만해. 아, 서로 상부상조하는 사이인데 친하게 지냅시다.